안녕하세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시원한 여름 인견티입니다. 팔도 너무 짧지도 않고 너무 길지도 않고요. 이렇게 모양으로도 단추도 나 있고요. 밑단도 잘 되어 있습니다. 뒷면으로 보시면 이렇게 무늬가 잘 들어가 있죠. 민들레 무늬입니다. 색상도 참 다양해요. 가격은 만원씩, 만원씩 드리고 있습니다. 엄마들이 정말 입으시기도 좋고 언니들이 입으셔도 좋아요. 몸에도 잘 안 붙는 인견, 여름 인견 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시원한 여름 인견 티입니다. 팔도 너무 짧지도 않고 너무 길지도 않고요. 이렇게 모양으로도 단추도 나 있고요. 밑단도 잘 되어 있습니다. 뒷면으로 보시면 이렇게 무늬가 잘 들어가 있죠. 민들레 무늬입니다. 색상도 참 다양해요. 가격은 만원씩, 만원씩 드리고 있습니다. 엄마들이 정말 입으시기도 좋고 언니들이 입으셔도 좋아요. 몸에도 잘 안 붙는 인견, 여름 인견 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시원한 여름 인견 티입니다. 팔도 너무 짧지도 않고 너무 길지도 않고요. 이렇게 모양으로도 단추도 나 있고요. 밑단도 잘 되어 있습니다. 뒷면으로 보시면 이렇게 무늬가 잘 들어가 있죠. 민들레 무늬입니다. 사이즈 프리 가격은 만원씩입니다. 안녕하세요.
네.
오늘 소개해 주실 상품은 어떤 거예요?
청 세트인데요.
어, 청 세트네요. 요거 일단 앞에 라인을 보면 이런 식으로 라운드고요. 요거는 다 수가 나 있어요. 팔도 긴팔인데 요게 시스루네요. 요건 그럼 사이즈가 어떻게 될까요?
사이즈가 육육칠칠, 칠칠 반.
아, 육십육에서 칠십칠, 칠십칠 반까지 입으시는 사이즈네요. 단추도 돼 있고 밑단도 요렇게. 바지를 한번 볼까요? 바지는 고무밴드.
얘는 편안하게 돼 있어요.
네, 청바지가 그리고 스판기가 있지요? 편해요, 편해요. 그러면은 요거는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?
가격이 싸게 해서 삼만 칠천 원.
어, 요게 세트, 바지랑 윗도리 세트로 해서 삼만 칠천 원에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.